이태훈 달서구청장이 예비후보로 등록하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지금까지의 달서구청장 선거는 현직 구청장의 삼선 도전에 전현직 기초광역의원이 맞불을 놓은 국민의힘 집안싸움 형국을 띠고 있습니다. 보도에 천혜열 기자입니다.
안대국 달서구의회 부의장은 달서구청장 선거 예비후보에 가장 먼저 이름을 올렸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 조직지원본부 대구총괄위원장과 중앙당 중앙위원회 지방자치분과 부회장을 지낸 경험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안 예비후보는 성서행정타운 부지에 공공기관을 유치하고 월배 차량기지를 복합문화센터로 개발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달서구의회와 집행부 간의 계속 소통 부재가 문제가 되어서 최근에는 구청장 예산 삭감이라는 초유의 사태까지 왔습니다. 이런 그 일련의 사태는 바로 우리 달서구청의 문제점이라고 봅니다. 달서구의회에서 생활 팔 년과 직장 생활로 경험을 가지고 또 사회 경험 가지고 모든 문제점 해결할 수 있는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조홍철 예비후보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곡동과 신당동을 대표해 대구시 의원을 지냈습니다. 당시 시의회 운영위원장을 지내며 능력을 인정받았고 지금은 제이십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지역균형발전특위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조 예비후보는 성서행정타운 부지에 백화점을 유치해 성서 지역을 활력 넘치는 경제권역으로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을 달서구 내에서 해결하다가 보니까 정답이 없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 단체장이 된다면 행정적인 부분은 어, 부청장인데 정권을 맡기고 어, 단체장 저는 달서구를 영업사원처럼 세일즈하러 다닐 그런 계획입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오늘 오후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당내 경선을 위해 본격적인 선거전에 돌입했습니다. 대구시청 신청사 시대를 활짝 열고 품격 높은 생활문화예술, 체육, 명품 평생 교육 환경을 만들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자연 친화적 생활 환경을 조성하고 취약계층을 끌어안는 문화를 형성해 화합과 통합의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달서구는 참 적지 않은 면적에 많은 주민이 살고 있기 때문에 뭔가 힐링과 소통 시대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일자리를 더 확충하고 또 나아가서 금호항 시대를 활짝 주민들에게 돌려드리고 특히 그 달성 습지라든가 또 앞산의 그 멋스러운 그런 또 관광 통해서 개발 통해서 주민들에게 정말로 달서구 살고 싶은 그런 지역을 만드는데 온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다른 정당이나 무소속 후보의 모습은 아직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은 가운데 국민의힘 중심의 선거 구도가 언제까지 이어질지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